뭐야, 저글링. 와, 다들 배워온 거 빨리 한번 해보자.
자, 앉아봐, 앉아봐. 자, 백인. 그래서 6대 100 컨셉에 민호까지 딱 맞췄을 때 성공.
큰일 났다.
와, 이거야? 바늘허리에 실매였을까?
와, 이라 나 진짜 처음 들어봐 이거.
어려운 문제.
왜냐면 기초상식이잖아요. 저 기초상식 정도 있는 남자.
그렇다고.
야, 그럼 민호 형이 뭐가 되냐? 참네.
말은 해야 맛있다.
어떻게 알았어? 와, 이걸 어떻게 알았어?
계란에도 그림 그릴 수 있다.
저도 코가 깨진다.
잘난 척, 잘난 척.
지금 마지막 자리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자리 바꿔도 되나요?
아니, 사자성어입니다. 사자성어. 낭중.
지추?
이 지록.
네? 제발. 아예.
영탁이 끝으로 가고 영탁 자리에 민호가 한번 가자.
오케이, 그래. 알았어, 미안해.
너 잘한다.
개.
정답. 두 번째.
사자.
오케이, 정답.
왜 이렇게 쉬워?
새.
술인가?
아니, 개는 되고 새는 안 돼요?
아, 알바트로스네.
알바트로스잖아.
알바트로스.
이거 뭔데요? 아까 개 어딨어, 개. 얘도 진돗개.
동물백과사전 보면 나와요.
아. 자리 바꿉시다. 자리.
남았어요. 몇 문제 남았어요?
아니, 우리 다섯 문제 남았죠?
야, 그거 두 번째.
몇 문제 남았어?
내 뒤에서 네가 틀리는 걸 봐야 되겠어.
민호 형, 나부터 갈까?
아니, 그럼 내가 어려워서 안 돼.
어? 내가 온 게 어떻게?
아, 얘가 그렇게 만들.
아니, 그대로 가, 그대로 간다니까, 그대로.
나 처음
인물입니다. 인물. 요번에.
네.
그 사람 얼굴?
되게 두렵다, 문제가. 나올 게 뭔지. 지금 바꿨죠?
의심해, 의심해. 의심, 의심.
그냥 이대로 오픈할 거예요. 자, 2, 1, 액션.
아니,
나도.
아니, 우리 형 닮았는데.
닮았다.
바꿔요. 자, 복불복으로 바꿔.
아, 내가 첫 번째 내가 할래.
작전을 짜, 작전을.
형이 일로 가, 내가 끝으로 가.
단체전 보지 마. 작전을 짜요. 작전을 짜야지 우리가 맞춰.
살짝 봤는데 모르는 사람이.
다 맞췄잖아, 앞에서.
아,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자, 다음.
닐 암스트롱.
정답. 와. 자, 마지막.
뭐야? 아, 레오나르도 다빈치.
됐어. 와, 나 저거 저기 해리포터 해그리드 선생님인 줄 알았어.
이거 귀엽다.
뭐야?
그래, 애니메이션. 3 지금 어느 다리일까요?
조카.
이거는 쉽다.
3, 2.
동원이가 맞췄어요.
망신창.
동원아 삼촌 사줄게 너는. 니거 못 받은 거야.
지장감 줄임말입니다.
지작감?
지장감.
지난주에 장 보러 갔는데 깜짝 놀랐잖아.
<laughs> 지금.
당신 장가가라니요. 깜깜하게.
<laughs> 자, 아, 재밌었어. 슬픈데 재밌어서.
장민호의 깜짝 카메라였습니다.
와, 잘한다. 어, 뭐야.
아, 진짜로?
장민호! 장민호!
야.
장민호.
아, 이거 너무 감동이다.
근데
저거를 외우느라고 우리가.
아, 10년 동안 트롯의 앞길에 우리가 뜨겁게 박수를. 아유. 자, 오늘 우리 그
10년 축하합니다. 10년 축하합니다.
고마워, 고마워.
장민호님의 데뷔 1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민호야, 축하한다.
민호 오빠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바랍니다. 축하해 민호야.
고맙습니다.
벌써 10년이나 됐네요. 근데 10년 동안 잘 이렇게 버텨줘서 사랑을 보내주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올하트로 본선에 직행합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 우리 잘했어.
우리 너무 잘했어.
잘 속했어. 잘했어. 잘했어.
몇 문제만 잘라주실 거예요. 너무 고이연 같아요.
아니. 아, 야, 좋다. 잔치. 하나, 둘, 셋.